안녕하십니까, 빠른바둑입니다. 오늘 바둑은 저의 100번인데요. 제가 실리적인 정석을 곳곳에서 선택하면서 3-3을 두 번 파고요. 이쪽도 붙이는 정석을 쓰면서 세력 대 실리로 바둑이 알기 쉽게 나뉘었는데요. 흑이 늘어가는 교환을 하고 제가 젖힐 수도 있었지만 이쪽을 끊어서 전단을 구했습니다. 네, 이쪽에서 백이 두 점을 당장 움직일 수도 있는데요. 이런 수도 되고, 근데 조금 어려워서 손을 빼봤습니다. 이 수도 항상 있는 수죠. 넘어가는 수랑 이쪽으로 뛰는 수를 맛보는 수입니다. 흑이 일단은 차단을 하고 백이 한 칸을 뛸 때 보통은 이렇게 바깥으로 나오는 게 싫으면 붙여서 막는 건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 뛰는 게 좋은 수였습니다. 일단 흑이 아래에 세력을 쌓아놓은 것이 있기 때문에 백이 바깥으로 나온다 하더라도 위쪽에 근거가 없으면 계속 쫓기는 말이 되겠죠. 그래서 저도 일단 뛰었고요. 흑이 당장 끊는 것이 저는 생각지 못했는데 이렇게 백 두 점이 폐석이 돼서 흑은 둘 수 있다고 봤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저도 이 한 점을 잡고 깔끔하게 살아서요. 지금 바둑은 서로 50대 50으로 굉장히 팽팽한 상황이고요. 이렇게 들여다봤을 때 이어주기만 하면 이것은 백이 활용한 꼴인데요. 보통 반발을 이렇게 많이 하죠. 저도 당장 이렇게 두 점을 살려 나오는 것은 이 돌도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서로 엮일 수가 있어서 일단은 중앙으로 뛰어나왔고요. 흑이 여기 젖히고 끊는 이런 수순이 자주 나오는 3-3 모양에서 상용화된 수법입니다. 이렇게 백이 이쪽으로 만약 단수를 치면 흑이 이쪽으로 단수를 쳐서 느는 것은 이렇게 패가 돼서 안 되고요. 따낸다 하더라도 이렇게 패를 했을 때 만약에 백이 패를 이기지 못하면 흑이 여기 지키면 나중에 이렇게 사활까지 추궁당해서 굉장히 당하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일단 이렇게 패를 걸어가는 수는 없죠. 이렇게 따내니까. 그러나 이것도 여기로 단수 한 방 맞는 것은 있습니다. 여기서 따내면 또다시 걸어가서 아까랑 똑같은 모양이 되고요. 그게 싫어서 이었습니다. 여기 막는 거가 이제 아주 좋은 수순이 됐죠. 이렇게까지 하고 막으니까 백이 손을 뺐을 때 흑이 호구를 치면요, 이 사활이 한 번 더 손을 빼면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호구가 선수로 이렇게 당하게 되는 거면은 흑이 너무나 잘 됐기 때문에 이 호구를 선수로 당하기가 싫어서 백은 여기서 한 점을 먹어야 되는데, 그렇게 생각한다면 흑이 이 막는 큰 자리를 선수로 한 꼴이기 때문에 흑이 아주 이쪽의 수법을 통해서 대가를 크게 얻어냈다고 할 수 있고요. 흑이 여기서 잘 둬서 조금 흑 쪽으로 승률이 넘어갔습니다. 그 다음에 날일자로 뛰어서 이 애초에 들여다봤던 한 점을 압박을 받고요. 저도 그대로 잡힐 순 없으니까 여기 끊는 이 자리를 흑이 잊지 않았으니까 저는 이 자리를 노려가려고 한 칸으로 살려나왔습니다. 흑의 장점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집 모양을 만들면서 공격이 된다는 거죠. 여기서 눈목자를 뒀는데 이 수보다는 그냥 이렇게 뒀으면은 백이 계속 나와야 되는데요. 이 약점은 있지만 이 눈목자, 날일자로 인해서 이쪽 집이 굉장히 크거든요. 실전에서 이 눈목자는 붙이는 수가 바로 너무 알기 쉬운 수였기 때문에 알기 쉽게 이렇게 붙이는 수가 보여서 그렇게 좋지가 않았습니다. 백이 여기서 끄는 수는 이렇게 밀 수도 있었는데요. 흑이 젖히더라도 계속 젖혀갈 수가 있어서 다 관통을 할 수가 있죠. 이렇게 두는 것도 좋았을 것 같은데 끊는 수도 가능은 했습니다만 이렇게 다 찔러놓고 났을 때 백이 당장 끊어서 뭘 할 수가 없었거든요. 그렇게 본다면 여기 자충, 4점에 대한 자충이 차서 나중에 조금 백이 안 좋은 모양이 나와서요. 지금도 5대5 승부긴 합니다만 약간 그냥 아까 이렇게 그냥 밀어 나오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다 찔러서 자충이 찼기 때문에 약간 백이 모양이 지금 나쁘고요. 어쨌든 흑이 잊지 않았던 이 자리를 추궁을 해갔습니다. 흑도 이 자리가 좋은 것이 받지 않았을 땐 이렇게 미는 교환이 되고 끊기면 바로 다 죽으니까요. 하나 지켜뒀고 이 느는 수는 필수고요. 끊어놓고 여기를 뛰었는데 이게 안 좋았습니다. 여기서 당연히 여기를 밀었어야죠. 이렇게 밀고 서로 꼬부리는 이런 자리는 특히 이렇게 두 점 머리일 때 놓쳐서는 안 되는 자리입니다. 흑이 받지 않는다면 젖혔을 때 굉장히 흑의 모양이 축소되고 맛도 나쁘죠. 여기가. 백이 이렇게 둔 것이 흑에게 꼬부리를 맞아서 여전히 차단당하는 맛이 있어서 한 번 더 이렇게 지켰는데요. 이것은 빈삼각으로 굉장히 백이 안 좋은 모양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까지 해놓고 흑이 여기서 이 수를 뒀으면 백이 거의 회복 불능한 상태로 갔는데요. 여기서 백을 무너뜨릴 수 있는 맥점이 어디일까요?
답은 여기입니다. 이렇게 끼웠으면은 지금은 백이 이 한 방까지 맞았고 여기에 큰 집을 내줬기 때문에 반드시 이걸 잡아야 되는 상황이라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돌려치고 단수치고 이 네 점을 먹는 순간 흑이 너무 두텁고 또 백이 손을 뺄 수가 없습니다. 이쪽 찝는 수까지 가능해서요. 이으면 환격이죠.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는 정말 백이 견딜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흑이 좀 이 수를 못 보고 이렇게 패를 걸어갔어요. 이것은 다시 5대5 승부가 됐습니다. 패싸움이 진행이 됐는데요. 패감은 서로 굉장히 많은 상황이었고요. 패싸움이 한동안 굉장히 긴 수순으로 진행이 됐습니다. 여기서는 그냥 끼우는 패감도 가능했을 것 같아요. 이것은 그냥 넘어갔는데 끼웠으면은 흑이 이렇게 받을 수는 없거든요. 여기를 끊겨서 잡히게 되죠. 여기로 있더라도 세 점이 잡히고요. 그래서 뒤로 받아야 되는데 늘었을 때 다시 끊는 수가 있습니다. 집으로 여기가 좀 이득이었던 것 같은데 네, 이렇게 됐고요. 이 수가 아주 안 좋았습니다. 흑이. 실전에서는 지금 흑이 여기를 가고 백을 계속 받을 수는 없으니까요. 패를 해소하고 여기를 잡아야 되는데 흑이 여기 들여다보는 수가 좋습니다. 차단이 안 되죠. 한 점이 잡히니까요. 그러면 넘겨줘야 되는데 이렇게 됐을 때 여전히 여기 끊기는 약점이 있고요. 자체로가 백이 살아있지가 않습니다. 여기를 막아도 이렇게 치중을 갈 수가 있고 여기를 늘어도 이렇게 뛰어 들어가면 살아있는 모양이 아니죠. 백이 굉장히 불리하게 되는데 이것이 굉장히 악수였던 이유가 이렇게 되고 결국에 패는 백이 이겼거든요. 이렇게 뛰었는데 흑이 지금 다가선 다음에 아까 같이 할 수 있는 자리를 이 끼우는 교환을 통해서 그런 맛을 다 없애버렸기 때문에 지금 다시 5대5 승부가 됐습니다. 백이 흑의 모양을 깎으러 들어왔고요. 여기가 갔을 때 흑이 여기를 늘었으면은 여전히 흑이 5집 정도 유리했는데 이걸 또 받아줬습니다. 흑이. 백이 여기를 젖히고 호구 치니까 또 젖히는 게 싫어서 여기까지 받아주고 짚고 여기까지 젖혀서는 이제 역전이 됐고요. 백이 큰 자리를 끝내기 위해서 혼자 다 두고 있습니다. 그래서 끝내기 수순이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흑이 큰 자리를 하나도 못 두고 제가 마지막에 큰 자리를 다 독식을 하면서 정말 불리했던 바둑이었는데 이렇게 마무리가 된 3집 반승을 거두게 됐습니다. 상대가 제가 이 바둑을 둘 당시에 58승 2패 굉장히 성적이 좋은 일본 강자였는데 제가 끝내기까지 포기하지 않으면서 역전승을 거둘 수가 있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